실제 한 거야 저거.
거의 스물 몇 살이신 분.
이 호흡을 할 수가 없어.
편집해서 잘 나올 거야.
순간 뭉클했어요.
조인성 씨 약간 비슷하기도 한데.
진짜 드라마 찍고 나서 트라우마가 생긴 것 같아요.
덥고 습하고.
그래.
와.
승부를 한번 보겠다.
그러니까.
오.
오.
아니,
차분하지 않았어요?
아니야.
네가 제일 특이하던데요? <laughs>
114%.
잘한다. 어머머. 어머.
오.
이거
귀여워.
이것도 원래 야심차게 그 뒤에 댄서분들 있고 음악까지 있어서 춤이 있었어요. 그 연습을 했는데 찍었다가.
그러니까 그 연습하러 어디 다니고 그러지 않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현장에서 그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봤어요. 근데 이게 조금 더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댄스 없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네, 그냥 혼자서 이제.
여기
이거를 한 푼도 안 쓰고 모은다고 치면
뭘 계산하는 거죠?
월급으로.
집을 살려면 50년이 걸린다라는 우연한 기사를 본 거예요.
우와, 디테일 봐. 네 손이었어 저거?
네.
누구야?
저요, 저.
오!
오, 뭐야?
이때 돼야 이제 집 산다는 거지.
네.
와.
저 그때 가발 썼었어요.
진짜 잘 어울린다. 오, 너무 분장 잘했다.
야, 너 곱게 늙었다.
아니, 저게 진짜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저 분장을 손끝까지 다 하는데 한 2시간 반 정도?
오, 손 너무
그래.
이걸 하나하나 이렇게 다 잡아서 하는데 너무 신기한데 하고 나서 딱 거울을 보는 순간 좀 순간 뭉클했어요.
그럴 수 있겠다.
네.
미래를 본
내가 나중에
네, 진짜 미래를 본 느낌이어가지고.
공포 영화 같은데요? <laughs>
이렇게 보면 공포영화 같아.
직업뿐만 아니라 이제 삶의 의미를 약간 잃어버리는 순간이 찾아와서 이렇게 집에 틀어박혀서 이제 나가지 않는 세간을 한 2년 정도 보내다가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아, 더 이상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이제 마음을 먹고 집을 정리하는 딱 그런 장면입니다.
근데 그게 저절로 깨달아지는 거야?
뭐
계기가 있는 거야?
맞아, 어떤 계기가 있어요?
어떤 계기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나중에 미선한테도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왜 꼭 그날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이제는 나가야겠다고 생각을 했다. 그리고 저 사진을 보고 느꼈던 것도 좀 발화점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내가 행복했을 때, 열심히 살았을 때 그 시절의 모습을 보면서.
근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진짜 지저분하구나.
네, 근데 감독님이 저때 저 선우의 집 바닥이 2년 동안 칩거했을 때의 쓰레기는 뭐 저 정도 되지 않겠느냐 이러면서 <laughs>
와. <gasps>
아니 이렇게 약간 트라우마가 있어서 세상이랑 약간 등을 지고 사는 건 알겠는데 왜 쓰레기 바닥에 버리는 거야?
과하게 뿌려주셨어요.
<laughs>
마음의 병이 생각보다 깊었네.
그러니까 심하네.
<gasps>
마음의 병인 줄 알았는데 진짜 병이 있네 저기.
아 그리고 저도 가발을 썼었네요. 잠깐이지만.
아,
아.
네.
그러네.
아, 저건 가발로 안 쳐줍니다.
왜요?
뭔가 이 뜨거운 느낌이 있어야 돼, 가발을 쓰면.
잠깐 쓴 거니까. 저거 수염을 길렀던 건가?
저런 모습이 있었구나.
아니면
수염을 길렀는데 저 정도 기르려면 그래도 막 2주 정도는 이제 길러야지 이제 저 정도의 느낌이 나와서 그렇게는 못하고 점을 찍는 느낌으로 이제 이렇게 약간.
조인성 씨 약간 비슷하기도 한데?
아 진짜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아싸. <laughs>
회장 수익률 못 봤어요? 찍어준 것도 오르고 있다고요. 봐봐요. 화신산업 그래프.
진짜 드라마 찍고 나서 트라우마가 생긴 것 같아요.
어떻게?
에이, 뭘.
저런 연기하고 나면은 막 엄청 힘들죠.
아 저것 때문은 아니고요.
어.
<laughs>
어이구.
진짜 아팠겠다.
어이구. 어이구. 몇 대를 맞은 거야?
진짜 아팠지?
진짜
<laughs> 미안합니다.
맞았는데 저도 모르게 리액션이 나올 때가 있잖아요. 딱 맞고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힘 다 풀고 이렇게 있으면은 되는데 딱 맞았는데 와 이게 나온 거예요.
아, 이렇게 되지.
나도 모르게.
<laughs>
너무 아파서 그래서 한 번 났었고 한 번은 눈은 감고 있지만 이게 뭔가 이렇게 쿵쿵 하잖아요. 나도 모르게 이게 움찔움찔한 거예요.
움찔움찔했구나.
무서워서.
그래서 한 번 났는데 손이 진짜 맵더라고요, 누나.
아니, 진짜 안 아프게 때리고 싶었는데 요령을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쨌든 그 다음 장면이 그 종현이가 얼굴이 여기 자국이 나서 빨개져야 되는
아.
아, 그걸 직접 만들어주고 싶었구나.
상황이니까. <laughs> 미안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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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오.
아니, 잘 먹지도 못하는데 말이야.
<laughs>
아.
얘가 이것 때문에 운동했다는 거 아니야, 그동안.
<laughs>
못 만든 거.
야.
아니 뭐 준비라기보다 일단 대본에 그런 게 있길래 조금만 늦게 찍자고. 그래서 세트 마지막 날 찍은 거야.
근데 형 또 기본으로 갖고 있는 게 있으니까 조금만 해도 저렇게 나오는 거죠.
저게 지금 잘못해갖고 비누 거품하고서는 무릎 꿇고 있잖아.
네.
근데 그게 반성하는 지금 폼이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저는 그
내 몸 이래. 딱.
막 매달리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해야 되는데 윗옷을 벗고 있으니까 편안하지가 않은 거야.
아, 뭔지 너무 알겠.
그럼.
무슨 느낌인지 알지? 넌 알지? 이 호흡을 할 수가 없어.
<laughs> 알아, 알아, 알아,
그런 게 있거든.
신경 쓸 게 많네요.
알아, 알아,
이게 뭐지?
공학개미.
아, 장난 아니다 이거. <gasps> 우리 드라마 정말 버라이어티하다.
진짜 장난 아니었어.
정말.
하지만 당하고 있을 수만 없지 않소. 두 개지요. 맞서 싸워야지 않겠소.
주머니 두
진짜 너 너무 웃겨.
아, 이거 찍을 때 진짜 맨바닥에 엄청 굴렀는데. 아니, 저 때 강산 오빠 계속 저렇게 하면 죽어야 되잖아. 안 죽어. <laughs> 나 다시 뒤로 가잖아.
아, 재밌어. 이거 되게 재밌게 찍었겠다.
아.
정말.
아이고, 저 엄청 굴렀어요.
이쁘게 넘어진다.
저기야 뭐야?
햇살머니 아니야?
햇살머니 와요, 콩팥.
괜찮으세요?
아, 너무 귀엽네.
걱정 마요.
고생이 진짜 많이 했겠다.
아, 저는 너무 덥고 습하고.
그래.
와.
하루 종일 너무 고생했겠다.
맞아, 좀 고생 맞아. 저건 솔직히 웬만하면 아 괜찮아 이러고 싶은데 <laughs> 저건 좀 고생하긴 한 것 같아.
둘만 했으면 괜찮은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계시니까.
그치.
맞아.
그리고 전날이 진짜 제가 듣기로는 전날이 진짜 더웠는데 거기에 그늘이 하나도 없다고.
그랬나?
맞아.
그래서
너무 고생했겠다.
아, 맞아, 맞아. 더웠어.
그러니까 큰 나무 이런 게 없어요. 그냥.
그러니까 고생할 때 항상 생각해야 돼. 편집해서 잘 나올 거야. 그지?
네.
연기할 때마다 그걸 잊으면 안 돼.
맞아. 동학 개미운동 재밌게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 저 찍으면 재밌었어.
근데 재밌게 나왔네.
우리 드라마 정말 버라이어티한 것 같아.
뭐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우리 딸 이거 하나 3만 원이라 그랬는데.
<gasps>
돌아가신 아버님의 선물 아닐까요? 좋으시겠어요?
진짜 저러면은 기분이 어떨까? 실제로 저런 일 했으면.
저런 거 버리는 사람도 있어.
<gasps> 모르고요?
몰라지.
이름이 아파.
있었거든.
고생했다 인자야.
여보. 했니?
그건
저런 게 참 재밌어.
자유롭게 살아봐라.
아, 그때 저거 하고서 선배님이 저거 상상하면서 저희 분식집에서 또 눈물 흘리시는 거 있잖아.
그래, 그것도 웃겼어.
나 그때 진짜 너무 웃겼어.
맞아.
그 촬영할 때 너무 웃겼어.
그러니까 우리 드라마에 저런 뜬금없이 막 그런 게 난 너무 좋아.
맞아.
선영이 신랑이요?
네. 되게 젊을 때 거의 스물 몇 살이신 분.
지 3만 원에 산 거 이제 18만 원인 줄 알고 갔는데 2천만 원이 넘었던 것 같아요.
그치, 2,100만 원 넘었.
와, 거의 그냥 복권이네, 복권.
근데 저런 일을 겪은 사람 진짜 있긴 있을 거야, 진짜.
근데 어떻게 보면은 강심장이네요. 그게 적지 않은 금액인데.
그치.
네.
근데 또 그게 인생을 바꿀 만한 금액은 또 아니니까.
아, 그렇기도 한데
갱년기라고 그러잖아.
욕심이 나지.
네.
이 행자가 갱년기니까 뭔가 그런 일탈을 해보고 싶었던 것 같아.
아, 필요했겠다.
갱년기니까 가능했던 것 같아.
맞아, 필요했던 시간이.
그래 한번 내가 없는 셈 치고, 왜냐면 없는 돈이었으니까 2천만 원 내가 한번 내 인생에 어떤 모험을 한번 해보자.
그죠, 그죠.
배팅을 해보자.
승부를 한번 보겠다.
그러니까. 이것도 궁금하다.
아, 이거 너무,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아, 대본만 보고도 진짜 재밌었는데.
궁금하다.
맞아.
제 닉네임은 섹시입니다.
아, 궁금해.
부담 없이 불러주세요.
아, 저분이시구나.
누구보다 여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뭘까요?
그 친구가 개그맨이라서 역시 잘하더라고.
아, 선물할 거구나. 한번 테스트 해보시겠어요?
<laughs> 너무 귀여워.
아니, No, try, try. <laughs> 자, 에 해보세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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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거친 거 봐. 에, 에. 엄마 해보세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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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혹시 이 복지는 안 보세요? 저희 브랜드 시그니처 제품인데.
저분 누구야?
시그니처요?
이제 거품을 엄청 내는데 저게 그 직원들이 와서 하니까 저게 거품이 저렇게 나더라고.
아. 아.
오, 머리 풍성해진 것 좀 봐. 아니, 중세시대 기적 같으세요.
마법에 걸린 거야?
비종이다, 비종.
어머, 어머, 이거 모구의 흰색인 거 봐.
아니, 근데 저 거품을 어떻게 저렇게 동그랗게 했지?
쿨링감 너무 좋죠.
실제 한 거야 저거.
어떻게 저렇게 모양이 예쁘게 동그랗게 돼요?
예, 좋네요. 이게 뭐야? 정신 차리고 머리를 감고 있어.
어머.
더 이상한 건 부담스러운데 이상한 게 싫지.
와, 너무 재밌다.
What the amazing brand.
아, 대박이다.
보통 이제 그 미장원에서 머리 자르고 감으면 굉장히 시원하거든요. 저 친구가 하니까 그 맛은 안 나오더라고. <laughs> 잔뜩 사갖고 나오는 거지.
아.
만족스러운 표정.
거기서 뿅 가가지고.
아,
아, 너무 재밌다.
와.
와. 어떻게 4부까지 재밌게 보셨나요? 저희도 너무너무 재밌게 봐서 또 다음 회차에서 여러분들 찾아뵙고 싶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풍부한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고 더 재미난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계속 계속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생각했던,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재미있게 나온 것 같아요. 저희 드라마 끝날 때까지 이런 재미난 씬들이 매회 항상 있으니까 마지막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제가 한 연기를 제외하고 다른 분들 연기하는 거는 저도 여러분처럼 처음 보게 되는 건데 너무 재밌고 제가 좀 너무 과하지 않나라고 걱정했던 게 말끔히 사라졌습니다. <laughs> 다들 그렇게 과하게 하셨네요. <laughs> 너무 감사하고 이래서 우리가 한 팀이 아닌가.
전 좀 차분하지 않았어요?
아니야.
네가 제일 특이하던데요? <laughs>
온다 장님 깊은 골.
이 이후가 또 더 기대가 되고 예, 아주 좋은 팀을 만난 것 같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재밌게 봐주십시오.
아, 그때 촬영했을 때가 너무 또 생각이 나네요. 우리 좋은 배우들, 우리 좋은 감독님이랑 이 작품 했는데 나머지도 여러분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세요. <laughs>
우리가 찍었기 때문에 재밌는 게 아니라 실제 재밌네요. <laughs> 기대해 주세요, 계속. 예.
우리 티빙에서 만나요.
우리 티빙에서 만나요.